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전남연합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참석해주신 전남연합회 임원님들의 힘찬 박수로 발대식의 문을 열겠습니다.
자비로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운천 국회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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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황규원 당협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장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동아 당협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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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은 당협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영용 당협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조웅 당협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이중효 당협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박정근 부위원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나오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권애재 디지털 정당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정호 전남도당 사무처장님 나오셔서 수고하고 계십니다. 예. 행사의 주인공이자 대선 승리를 위한 선봉대가 되어줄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전남연합회 임원을 소개하는 순서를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대선 승리, 예, 정권교체라는 신념으로 전남 이십이 개 시군을 발로 뛰어 전남연합회를 구성하고 오늘의 발대식을 주관한 김용갑 중앙위원회 전남연합회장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정환 수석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용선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혁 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준호 사무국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최은정 여성위원장님 자리하십니다. 예.
김용훈 청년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예. 서길용 목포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지회장님 순서입니다. 예. 김명하 여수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박영미 순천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동수 나주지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허준 광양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조원 담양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최수 곡성지회장님 자리하십니다. 서도수 예, 윤규병 구례지회장님 자리하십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정교진 고흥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예. 이진국 보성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광현 화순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뭐가 김민호 장흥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전대룡 강진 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맹미숙 해남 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류기춘 영암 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진호 무안 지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이상우 함평 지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예. 예, 이름을 멋있게 바꿨다고 하는데요. 김윤수 영광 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주남현 완도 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요섭 장성 지회장님 함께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차영지 진도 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박정대 신안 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앞에 윤재식 대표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중앙연합회 이종혜 세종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중앙연합회 임대빈 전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외 중앙연합회 사무처 어, 직원 우리 당직자분들께서 또 함께 하셨습니다. 예. 또 중앙연합회 김용배 고문의 또 당직자분들께서 또 참석하셨습니다. 고문님, 예.
전남연합회장도 맡고 있는 김용갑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한 햇수로 오 년이 된 것 같습니다. 마이크를 오랜만에 잡아보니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본 개사에 앞서서 어, 이렇게 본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우리 국민의힘 국민통합위원장이신 우리 정운천 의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마, 마스크 <laughs> 쓰고 하시죠?
벗고 해도 돼.
예?
벗고 해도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이게 보수의 험지인 전남에서 어려운 약한 환경 속에서도 정권 교체를 위해 헌신하고 계신 우리 김화진 전남도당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열 개 당협의 우리 당협위원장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런 대선 정국에 일정이 더 바쁘실 건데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문재인 정부의 무능과 독선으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지켜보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 정권 교체라는 바람을 넘어 이제는 반드시 이루어내야 할 책임과 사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엄중한 시기에 당원 여러분을 모시고 중앙위원회 전남연합회를 발대하는 저로서는 엄중한 책임감과 정권교체의 무거운 사명감이 앞섭니다. 이런 사명감으로 하여 저로 하여금 이십이 개 시군을 돌면서 저와 우리와 함께 뜻을 함께할 동지들을 찾아 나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런 결의로 인해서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임명장을 받고 결의를 하게 된 우리 중앙위원회 전남연합회 구성원 모두는 문재인 정부의 무능을 견제하지 못한다면 후손들에게 큰 빚을 떠넘기는 그런 못난 부모가 될 것입니다. 또한 어떤 이념 정치와 독선으로 뭉쳐진 이 민주당 정권의 연장을 막지 못한다면 역사의 죄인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절박함 하나로 전남 각지에서 모인 동지들입니다.
아, 여러분들 아다시피 이번에 아, 윤석열 후보의 에, 그러한 발언으로 어, 많은 또 상처를 피해자들이 입은 그러한 결과로 조금은 주춤거리다가 다시 이번 십일월 오일 날 윤석열 후보께서 직접 와서 어, 피해자에 대해서 어, 사과를 함으로 해서, 근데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떻게 할, 어떻게 사과할 거냐 하는 그 범위가 이렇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의 전자만 나와도 상처를 입는 그런 분들에게 깊은 사과를 하는 것으로 이렇게 국한을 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전체적인 면에서는 문재인 정부보다 사실 훨씬 전두환 정부가 일은 더 잘했다는 것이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가장 우리 역사상 무능한 정부가 지금 문재인 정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전두환이라는 이름을 내놨기 때문에 거기에 상처받은 그러한 오일팔의 분들에게 깊은 사과를 하는 것으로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아직도 우리 전라남도에는 그러한 조금 아픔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꼭 그거를 좀 선전을 꼭 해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오일팔 광주 사태를 민주화 운동으로 자리매김한 그런 당과 대통령이 누굽니까? 오일팔을 국립묘지로 습격시킨 당과 대통령이 누굽니까? 오일팔을 국가기념일로 만든 당과 대통령이 누굽니까? 많은 사람들이 김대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구십칠 년까지 법을 바꾸고 또 대통령령으로 해서 우리 신한국당, 우리 당의 전신당인 신한국당 김영삼 대통령 때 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렇게 완전히 세 가지를 해결한 뒤에 대통령이 되신 김대중 대통령은 이제 더 이상 오일팔에 대해서 할 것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민정당 재선 국회의원인 김중권 국회의원을 비서실장으로 그렇게 사형 선고를 내렸던 전두환 대통령 부부를 청와대에 모셔서 같이 오찬 만찬을 하면서 국민 대통합 운동으로 승화를 시켰습니다. 따라서 윤석열 후보께서 이번에 여기 정의, 공정과 상식, 제가 또 가장 강조했던 국민통합, 이거야말로 미래 내년에 새로운 새 시대에 맞는 시대정신은 뭐냐? 바로 공정과 상식, 정의고 또 한편으로는 이 갈라진 대한민국 국민 통합으로 승화시켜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광주에 오셨을 때 그 이튿날 목포에 가서 김대중 평화기념관에 가서 국민 통합의 의지를 이제 정의와 상식, 또 한쪽에는 국민 통합으로 승화시키는 그러한 내년에 대선이 될 것이다.
정말 기쁩니다. 전국에 연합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경기도 연합회 다음으로 우리 전남연합회가 발대식을 하게 되었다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그동안 변방에 있었던 우리 전남이 보수에서 험지라고 하는 우리 전남 도당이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 만드는데 그 초석이 되어가고 있다.
이러한 뜻에서 오늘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전남연합회 발대식은 그 어느 지역 발대식보다도 더 뜻깊고 값지고 행복한 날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 의원님 여러분, 회원님 여러분 동의하시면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른 상설위원회들은 각 시도당 위원장 임명장만 받습니다. 그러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당 대표 임명장을 받습니다. 그런 임명장을 두 개를 받는 당원들에 의해 상설위원회는 우리 연합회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자부심을 가져야 되고 중앙의 중심으로 있다는 사실을 자부심을 가지셔도 분명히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의장 김성태입니다. 국민의힘 중앙위 전남연합회 임명장 수여식에 참여해 주신 우리 자랑스러운 김화진 전남도당위원장님을 비롯한 김용갑 전남연합회 회장 등 이십이 개 시군구 지회장 여러분들과 당협위원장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랑스러운 윤석열 후보를 선출했습니다. 내년 삼월 구일은 잃어버린 정권을 다시 되찾아서 두 번 다시는 문재인 정권의 뒤를 이어가는 이재명 후보의 이 좌파식 국정운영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 김용갑 전남도당 연합회 회장님과 오늘 임명되신 중앙위원 여러분들과 함께 윤석열 후보의 압도적인 호남 지역에서의 당선을 위해서 힘을 모아 나갑시다.
전남에서 선거구별로 지회를 구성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을 텐데요. 이번에 스물두 개 시군에 모두 지회를 구성하셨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김용갑 회장님 그리고 김화진 위원장님 함께하는 모든 동지들의 열정으로 만들어낸 소중한 시작입니다. 우리 당이 꼭 이루어내야만 하는 사명, 전남도민과 광주 시민으로부터 마음을 얻어내야 하는 일임을 저는 항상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전남연합회의 역할이라 생각하고 늘 함께 하겠습니다. 원팀으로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용갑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전남도당연합회 회장으로 임명함. 십일월 십칠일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 네, 큰 박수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순서.
앞으로 진도에서 국민의힘으로 군수 출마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예.
김대중 정신을 이어가는 당이 저희 당입니다. 왜 그러냐? 지금까지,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는 김대중 정신을 이어가지 못한 완전히 좌파 정부입니다. 뭐 김대중 정신이라는 게 과연 뭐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김대중 대통령은 대통령이 된 뒤에 사형 선고를 받았던 그 전두환 대통령을 아까 오만찬에 초청하고 민정당 국회의원을 비서실장으로 해서 국민통합으로 나간 그래 국민통합 정신입니다. 그 국민통합 정신을 우리가 이어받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씀한 대로 오일팔에 국립묘지를 만들어내고 오일팔을 민주화 운동으로 만들어내고 오일팔을 국가기념일로 만들어낸 당이 바로 우리 당이고, 그때 김영삼 대통령 그 이어서 국민통합 정신을 만들어낸 분이 바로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일이 벌어졌냐?
부동산 사기꾼들하고 야합을 해오고 결탁을 해갖고 설계를 해가지고 거기다 돈을 얼마 갖다 줬어요? 오, 오백, 오천만 원짜리 일주일 만에 급조한 회사한테 오백오십칠억, 그 다음에 분양, 분양 수익으로 사천사백억, 오천억을 갖다 쳐발랐단 말이에요. 어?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화천대유라는 그 회사, 회사가 있죠. 자산관리 회사. 자산관리 회사가 그 가점을 받아서 그게, 거기에 시행사로 에, 등록이 됐잖아요. 근데 화천대유라는 걸 보면 자산관리회사 화천대유라고 써있죠. 자산관리를 하려고 하면 그거 이십칠만 평의 자산관리를 하려고 하고 부동산 관리를 하려면 어떤 회사가 되냐, 회사 자격이, 자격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왜 안 알려주는가 모르겠어. 자산관리 회사라 하면 칠십억 이상의 자본금을 가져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전문가가 다섯 명 이상 있어야 합니다. 직원 중에. 어? 세 번째, 국토부, 국, 국토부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그 정도 돼야 가점을 받을 거 아니야. 갑자기 그 김만배라는 언론인 출신 한 사람이 그냥 오천만 원짜리 급조한 회사 하나 만들어 거기다가 냈다. 어?